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스트레스 관리가 암 예방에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삼 분에서 오 분 내외로 스트레스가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과 효과적인 스트레스 관리법을 쉽고 핵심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우리는 살면서 크고 작은 스트레스를 경험합니다. 직장, 학교, 가족관계 등 다양한 원인으로 스트레스는 언제든 찾아올 수 있죠. 그런데 혹시 스트레스가 암 발생과도 관련이 있다는 사실을 아셨나요? 물론 스트레스가 직접적으로 암을 유발한다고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우리 몸의 면역 체계를 약화시키고 염증 반응을 촉진하며 호르몬 불균형을 초래하여 암세포가 자라기 쉬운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즉, 스트레스는 암 발생의 직접적인 원인이라기보다는 암 발병 위험을 높이는 중요한 위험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스트레스를 어떻게 관리해야 암 예방에 도움이 될까요? 세 가지 핵심 원칙을 기억하세요. 원칙 일. 스트레스의 원인을 파악하고 인지하세요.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첫걸음은 무엇이 나를 스트레스 받게 하는지 아는 것입니다. 자신의 스트레스 유발 요인을 파악하고 이를 인지하는 것만으로도 해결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회피하기보다는 마주하고 어떤 부분에서 스트레스를 느끼는지 스스로에게 질문해보세요. 내가 통제할 수 있는 부분과 없는 부분을 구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통제할 수 없는 부분이라면 받아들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원칙 이. 건강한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세요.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중요한 것은 술, 담배, 폭식 등 건강을 해치는 방법 대신 몸과 마음에 도움이 되는 건강한 해소법을 찾는 것입니다. 규칙적인 운동, 걷기, 조깅, 요가, 명상 등 신체 활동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이고 기분을 좋게 하는 엔도르핀 분비를 촉진합니다. 충분한 수면, 수면 부족은 스트레스 수치를 높입니다. 하루 칠십팔 시간의 충분한 수면은 스트레스 해소에 필수적입니다. 균형 잡힌 식단, 건강한 식단은 몸의 면역력을 높여 스트레스에 대처하는 능력을 길러줍니다. 취미생활, 독서, 음악 감상, 그림 그리기 등 좋아하는 취미활동에 몰두하며 스트레스에서 벗어나세요. 사회적 교류, 친구나 가족과 대화하며 감정을 공유하는 것은 큰 위로와 지지가 됩니다. 자연과의 교감, 숲길을 걷거나 공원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은 마음의 평화를 찾는 데 도움을 줍니다. 원칙 삼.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가지세요. 모든 상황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부정적인 생각에 갇히기보다는 긍정적인 측면에 집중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감사 일기를 쓰거나 매일 작은 목표를 세워 성취감을 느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때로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현명한 선택입니다. 상담이나 심리치료는 스트레스를 다루는 새로운 방법을 배울 기회를 제공합니다. 스트레스 관리는 암 예방뿐만 아니라 우리의 전반적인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필수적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통해 여러분의 마음과 몸을 건강하게 돌보고 암으로부터 자유로운 삶을 만들어 나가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항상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